예레미야 이 장. 하나님의 메시지가 이같이 내게 임했다. 거리로 나가 예루살렘을 향해 외쳐라. 하나님의 메시지다. 나는 네가 젊은 시절에 바친 충성을 기억한다. 신혼 같았던 우리의 사랑을 기억한다. 그 광야 시절 너는 내 곁을 지켰고 그 고생길에도 내 곁을 떠나지 않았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거룩한 특산품이자 특상품이었다. 감히 그녀에게 손대는 자는 누구든지 곧 후회하게 되었다. 하나님의 포고다. 야곱의 집이여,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어라. 너희 이스라엘의 집이여, 하나님의 메시지다. 도대체 내가 무엇을 잘못했기에 너희 조상은 나를 버리고 거품에 불과한 우상과 붙어 살다가 자기들도 거품이 되고 말았단 말이냐. 그들은 한 번도 이렇게 물은 적이 없다. 하나님은 어디 계신가? 우리를 이집트에서 구해주시고 그 메마른 사막과 죽음의 골짜기, 아무도 살아나오지 못하는 땅, 사람이 살 수 없는 잔혹한 땅을 지나던 그 험악하고 다사다난했던 광야 세월 동안 한결같이 우리를 보살펴 주신 그 하나님은 나는 너희를 비옥한 땅으로 인도하여 싱싱한 과일을 따먹게 했다. 그런데 너희는 내 땅에 난입해 들어와서 그 땅을 더럽혔다. 내가 아끼는 땅을 쓰레기장으로 만들고 오염시켰다. 제사장이라는 자들은 하나님은 어디 계신가 하고 물을 생각도 하지 않았다. 종교 전문가라는 자들은 나에 대해서 아는 바가 전혀 없었다. 통치자들은 내게 도전했고 예언자들은 바알신을 전하면서 허망한 꿈과 우둔한 계획에 지나지 않은 우상을 쫓았다. 그래서 이제 내가 너희를 고발한다. 하나님의 포고다. 너희와 너희 자녀와 너희 자손들을 고발한다. 주위를 한번 둘러보아라. 이런 일을 본 적이 있느냐. 배를 타고 서쪽 섬들에 가보아라. 게달 광야에도 가보아라. 잘 살펴보아라. 이런 일이 전에도 있었더냐. 자기 신을 신 발꿈치에도 닿지 못하는 것들과 바꾼 나라가 있는지 말이다. 그러나 나의 백성은 나의 영광을 허망한 꿈과 우둔한 계획에 지나지 않는 우상과 바꾸어 버렸다. 하늘아, 충격적인 이 일을 보아라. 믿을 수 없는 이 일을 보아라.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하나님의 포고다. 내 백성은 이중의 죄를 범했다. 그들은 나를 버렸다. 그들은 생수가 솟는 샘인 나를 버리고 대신 땅에 물 웅덩이를 팠다. 물이 새는 물 웅덩이, 하수구나 다를 바 없는 물 웅덩이를 팠다. 이스라엘은 지체 높은 가문에 태어난 귀한 종이 아니더냐. 그런데 어쩌다가 사자들이 으르렁거리며 서로 차지하려고 달려드는 한 점의 고기 신세가 되고 말았단 말인가.
이제 겨우 뼈다귀 몇 개만 남았구나. 마을들은 쑥대밭 폐허가 되었다. 멤피스와 다바네스에서 온 이집트 사람들이 너의 두개골을 박살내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생각하느냐? 이는 네가 하나님을 바른 길로 인도하려던 네 하나님을 저버렸기 때문이 아니냐. 이제 와서 이집트로 도망간다 한들 무엇을 얻을 수 있겠느냐? 시원한 나일강 물 한 잔 정도일 것이다. 아시리아로 도망간다 한들 무엇을 얻을 수 있겠느냐? 청량한 유프라테스강 물 한 잔 정도일 것이다. 너는 악행의 대가로 실컷 두들겨 맞을 것이다. 불충의 값을 톡톡히 치를 것이다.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그 쓰디쓴 결말이 무엇인지 똑똑히 보아라. 어떠냐? 너의 하나님을 저버린 것이 잘한 일 같으냐? 만군의 주 하나님의 포고다. 너는 오래전에 고삐를 풀고 뛰쳐나갔다. 굴레를 다 벗어던져 버렸다. 더 이상 섬기지 않을 테다 말하고 떠나서는 음란한 종교 산당을 만날 때마다 한 곳도 그냥 지나치지 않고 들어가 싸구려 창녀처럼 몸을 팔았다. 너는 내가 최고의 종자를 구해다 심은 최고급 포도나무였다. 그런데 지금 내 모습이 어떤지 보아라. 엉망으로 자라 비뚤어진 내 모습, 도저히 포도나무로 봐줄 수 없는 꼴이다. 초강력 세제로 빨아보아라. 생살이 벗겨지도록 북북 문질러 씻어보아라. 그래도 네 죄의 때는 빠지지 않을 것이다. 너를 쳐다보는 일조차 내게는 고역이다. 주 하나님의 포고다. 감히 네가 나는 죄로 내 자신을 더럽힌 적이 없습니다. 음란한 신 바알들을 찾아다닌 적이 없습니다. 라고 말하느냐. 내가 골짜기에 남긴 자국을 보아라. 사막 모래 위의 흔적은 어떻게 설명하겠느냐. 발정나 이리 뛰고 저리 뛴 낙타 자국, 몸이 닳아 헐떡거리며 돌아다니던 들나귀 자국 말이다. 색욕이 발동해 이리저리 날뛰는 짐승은 누구도 말릴 수 없다. 진정하여라. 제발 숨 좀 돌려라. 뭐가 그리 급하냐. 왜 그렇게 몸을 망가뜨리느냐. 대체 무엇을 그렇게 쫓는 것이냐. 그러나 너는 말한다. 어쩔 수 없습니다. 이방신들에 중독되어 멈출 수가 없습니다. 도둑이 붙잡히고 나서 원통해 하듯 이스라엘 백성이 원통해 한다. 왕, 제후, 제사장, 예언자들과 함께 포로로 붙잡히고 나서야 원통해 한다. 그들은 나무에다 대고 나의 아버지 하고 돌을 집어들고서는 나의 어머니, 나를 낳아주신 어머니 한다. 그들은 내게 늘 뒤통수만 보여주었다. 한 번도 내게 얼굴을 보여준 적이 없다. 그런데도 상황이 안 좋아지면 거리낌 없이 달려와서는 손 좀 써주세요. 우리를 구원해주세요 하고 소리 지른다.
어째서 내가 그렇게도 좋아하는 신들, 내 손으로 만든 그 신들에게 가지 않느냐. 그들을 깨워라. 재앙에서 구해달라고 하여라. 유다야, 너에게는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신들이 있지 않느냐. 독립을 주장하며 내게서 떠나가다니 내가 대체 너희에게 무엇을 잘못했느냐. 하나님의 포고다. 내가 너희 자녀를 훈련시키려 애썼지만 시간 낭비였다. 그들은 나를 거들떠보지도 않았다. 내 훈육을 무시했다. 또한 너희는 하나님의 사자들을 제거했다. 그들을 먼지 취급하며 깨끗이 쓸어버렸다. 오 이 세대여, 내가 너희에게 말하지 않았느냐? 경고하지 않았느냐? 이스라엘아, 내가 너희를 실망시켰더냐? 어찌하여 나를 막다른 골목 취급하느냐? 어찌하여 나의 백성이 나를 버리고 아, 속 시원하다. 이제부터 우리는 자유다 한단 말이냐? 여인이 자기 보석을 잊는 법이 있느냐? 신부가 면사포 쓰는 것을 잊는 법이 있느냐? 그런데 내 백성은 나를 잊었다. 날이 지나고 또 지나도 거들떠보지도 않았다. 최대한 즐기며 살겠다더니 정말 출발부터 대단했다. 너는 죄를 가르치는 학교를 세우고 대학원 과정까지 개설해 악을 가르쳤다. 그리고 이제 졸업생들이 배출되고 있다. 멋진 학사모와 가운을 착용한 자들. 그러나 그들의 몸에는 무고한 희생자들의 피가 묻어있다. 그 피가 너에게 유죄 선고를 내린다. 지금의 위치에 오르기 위해 너는 수많은 사람들을 해치고 찔렀다. 그런데도 뻔뻔한 얼굴로 말한다. 나는 아무 잘못이 없다. 어디 하나님이 신경 쓰시더냐? 그분이 내게 벌을 내리신 적이 있더냐? 그러나 보아라, 심판이 오고 있다. 나는 아무 잘못이 없다고 말하는 바로 너를 향해 오고 있다. 너는 한 가지 죄를 도모하다 실패하면 아무렇지 않게 또 다른 죄를 도모한다. 그렇지 않느냐? 그러나 기억하여라. 아시리아가 그랬던 것처럼 이집트도 너희를 내팽개치고 말 것이다. 너는 가슴을 쥐어뜯으며 거기서 나오게 될 것이다. 나 하나님은 내가 의지하는 모든 자들의 리스트를 갖고 있다. 너는 그 누구에게서든 손톱만큼의 도움도 얻지 못할 것이다.